궁금해? 틈. 그렇지, 틈. 그러니까 살짝 열어줘야 되는 거거든. 근데 너는 기다릴 줄을 몰라. 이 틈이 없어. 봐? 너 썸녀가 문자 오면 어떡해? 그니까 바로 답을 한다? 음, 질려. 겁나 질려. 와, 꼴도 보기 싫어. 봐. 문자가 와. 민혁씨 뭐해요? 그럼 너는 밥 먹어요. 티비 봐요. 뭐 화장실 갔다 왔어요. 아, 근데 제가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똥을 싸고 <laughs> 물을 안 내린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막 다 알려주고 있다고. 그러니까 상대는 너를 궁금해할 이 틈이 없는 거지. 근데 만약 답이 없다? 그러면 비로소 상대가 이 생각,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. 어? 왜 답이 없지? 밥 먹나? 씻고 있나? 아니면 아픈 거 아니야? 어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러니까 남녀 간의 관계에서는 이 사랑의 틈이 필요하다는 거지. 이게 사랑이고 밀당이야, 오케이? 오케이. 아, 왜 이렇게 힘드냐? 남자친구? 헤어졌어? 차였어. 어제. 아, 왜 눈물이 나냐?